아픔이 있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 그거를 또 겪고 싶지가 않으니까.
아, 진짜 보란 듯이 잘 살아야 되겠다. 보란 듯이. 그게 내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복수니까.
다시 시작하는 거고 결혼까지도 생각을 하고 나왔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서 행복해지고 싶더라고요.
제 인생에서 하지 않았던 도전을 해보려고.
본인이 매력이 있는 거 알아요?
아, 알아요. 배경 좋다.
이런 매력, 어, 오케이. 손, 손 한번 잡아도 돼? 어깨 동무 했대.
아, 역시 돌싱이 다르지.
끝까지 계속 한 명밖에 없었어요.
여기서 선택하라고 하면 님만 선택할 거예요. 그냥 저는 선포를 하러 온 거야.
나는 이젠 직진이야.
어, 그렇지.
사귀어보자고.
와.
시작해보자고.
며칠 만에 역시 화끈합니다.
어, 뭐야?
아까 지금 여기는 오해의 바다야.
시정?
다 오해야, 다 오해.
저 가서 뺏어올게요.
어? 뺏어와?
어, 아니 잠깐 얘기하고 한 오 분 정도만 대화해도 돼요?
뺏어온다고요?
말씀 다 하셨어요? 아, 더 하시면 더 하셔도 돼요.
이게 끝이야.
와, 이번 거 화끈하겠는데?
나한테 사과를 해야지.
언니랑 얘기했대.
아,
어? 언니랑
여성분들끼리 싸워요?
어?
말을 돌리지?
말을 아끼는 거야. 다른 사람 피해를 볼 수 있다고.
테이프 깎아? 테이프로 보면 본인 한 말, 내가 한 말 다 나올 테니까.
뭐야? 어?
같이, 같이 가기 싫어요.
어?
잠깐만 좀 <clears throat> 같이 안 가도 되니까.
가방 나와요.
가방 나와요.
사장님 여기 일단 가세요.
택시 타고 가신 거야?
이거 드라마예요?
어머, 진짜 박 터지겠네.
아니, 신혼부부 한복 입고 따로 가는 거야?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어.
여러분, 큰 거 옵니다. 아, 큰 거 온다. 와. 예. 청양고추네요. 맵네요. 아, 매워요.
청양고추.
자, 역사와 문화, 전통이 흐르는 안동 구산서원에서 펼쳐집니다. 자, 영수 씨가 옵니다.
오.
돌싱 영수.
지금까지 영수 씨는 늘 우리의 맏형이었죠.
그쵸.
오.
오.
어? 오, 몸도 좋으셔.
와, 오.
와.
되게 남성, 되게 남성미 있으시다.
어, 돌싱, 돌싱이야?
아, 잠깐만. 어, 진짜 약간 군인 느낌이.
그러니까.
아, 다부지고 남성미가
네.
이야.
넘치는 돌싱남 영수 씨가 옵니다.
팔뚝이, 와.
아, 우리 저기서 모이나요? 저 팔각정에서?
오.
어.
어, 계단 다.
야.
저거 계단 올라갈 때 잠깐만 여성분들은 캐리어.
저 캐, 캐리어 어떻게 올라와?
자, 첫 번째 남자 영수 씨가 이제 자신의 족자를 떼고 솔로나라에 정식으로 입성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확실하신 분이 오셨네요. 연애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자들이 가만히 안 놔둘 것 같은데.
그래, 그게 어디서 이제 막히냐면요. 애 셋인 그거에서.
아, 아이가 셋이야.
어, 아이가 셋이구나.
아니요, 비영역제입니다.
음, 엄마가?
네.
아, 결혼은 몇 년도에 하신 거죠?
십삼 년도에 했고요.
이천십삼 년도 첫 아이는
네네네. 십사 년도 출산이 됐고요.
어, 바로 나오셨네요.
네. 애 셋을 저는 안 숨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 커요?
예. 돌싱인 거 알아도 소개를 시켜준다고 하면 애 셋에서 그냥 다 얘기가 끝나더라고요.
음,
네. 뭐가 안 돼요. <laughs> 정말로.
음,
양육을 하고 있는 여성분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또 그런 분들은 만날 계기가 또 안 되더라고요.
음, 그쵸, 그쵸.
주변에서 뭐 돌싱들이 많은 것도 아니고. 예.
어떤 여자를 만나고 싶어요?
일단은 <clears throat> 제가 첫 번째로 보는 게 배려할 수 있는 성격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자기만을 너무 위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 두 번째로 보는 게 이제 좀 여성스러운 분이었으면 좋겠고.
음.
예. 어, 뭐 청담동 맏며느리 같은 이미지 있잖아요. 뭔가 지적이면서도 무게감이 좀 있고, 어, 여성스럽고 참한 그런 이미지.
자, 이제 영호입니다. 영호.
어,
어, 근데 어려 보이는데?
되게 젊으신 것 같은데?
결혼 일찍 했나? 어? 와, 너무 어려 보이는데?
너드미가 또 있어.
그 선입견이 있다 보니까.
그냥 일반 기수 같지 않아요?
네.
네.
어떻게 갖고 올라가? 어머.
와, 캐리어 다 들고 올라오시네.
아, 옷도 잘 입으시고, 꾸안꾸.
음.
어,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집 저기다 모아두시고.
여기요?
네.
아.
약간 좀 너드 느낌이 있어요.
음, 너드 느낌이 있어요.
너드미가 있어요.
안경까지 딱 찰떡궁합이라.
자, 영호 씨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수입니다.
서로 좀 완전 스타일은 극과 극이고.
음.
앉아서 좀 쉬셔야 될 거예요.
아, 너무 멀어요.
너무 멀리
아.
이 대화가 지금 안 되니까 숨 좀 고르시고 하셔야 돼요.
네네. 오 분만 쉬겠습니다.
네.
어떤 분이실까?
지금 그 삼성 디스플레이 얼마나 됐어요?
어...
다닌 지는?
십 년이요.
십 년?
네.
이게 첫 직장이에요?
네.
어떤 일을 하세요?
저는 그 디스플레이 올레드 쪽 그쪽에 이제 공정이랑 재료 개발하고 있어요.
음. 음. 재료 개발?
네, 공정이랑. 저도 사실 사내부부였는데 헤어졌습니다.
아.
사내부부.
네, 이제 그분은 근데 이제 퇴사했다고 들었고.
음. 음.
네.
혼인신고도 안 했네요.
네, 일부러 안 한 건 아니고.
혼인신고 안 했고.
그러니까.
진짜요?
네, 자녀가 생기면 하려고 했었는데 그 전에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혼인신고 안 했는데 그럼 이게 미혼, 법적으로는 미혼이죠.
법적.
미혼이죠. 예.
근데 연애를 오래 했거든요.
연애를 오래 했는데 다, 다 알으면 알 거 아니에요.
연- 아, 근데 또 그게 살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애랑 결혼 좀 다르더라고요. 저도 약간 연애 때 이제 안 맞, 잘 맞는 부분도 당연히 많지만 안 맞는 부분이 이게 결혼하고 나면 좀 이렇게 오히려 잘 이렇게
음. 음.
음, 맞아요.
서로 될 줄 알았는데 결혼하니까 오히려 더 이게 서로 안 맞는 게 더 커지더라고요.
음. 그치.
상대방이 아이가 있는 건요?
그것도 뭐 한 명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긴. 네.
아이는 좋아해요?
네, 저 아이는 좋아해요.
뭐 아이를 낳고 싶은 뭐 이런 그런 거는 많고요.
네. 네, 네, 저는 아이는 되게 좋아해서.
음. 그래서 지금은 좀 어떤 여자를 좀 원하는 거예요?
약간 좀 배려심 많으신 분.
배려심?
네.
음, 그리고요?
약간 좀 이기적이지만 않고 부정적이지만 않으시면 저는.
음, 네. 특별하게 하는 건 없어요?
네.
잘하는 거라든지.
잘하는 거요? 딱히, 네, 잘하는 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약간 지금 질투하는 거예요? 귀여우세요? 아, 네, 알아요. 알아요? 본인이 매력이 있는 거 알아요? <laughs> 이런 매력, 어, 오케이.
전문적으로 이제 예, 털, 털기 시작하네.
어, flirting 잘하시는구나.
잽을 계속
어,
음.
날리시는구나.
털, 털기 시작해, 그지?
어.
어. 좋습니다. 과연 순둥한 얼굴에서 어떤 또 매력이 나올지 영호 씨 환영합니다. 청보리밭.
네, 영식 씨.
영식 씨입니다. 지금 느낌이 좋은데요?
네.
어, 너무 좋은 거 같, 그쵸?
봐도 뭐 외모도 그러고, 어. 어? 자, 영식 봅니다. 깔끔한데
오, 진짜.
순박해 보인다.
와,
어, 진짜 순박해 보이시긴 한다.
여기를.
착해 보인다.
예.
네.
딱 봐도 착해 보이는데 돌싱이란 얘기지.
음.
한번 결혼했단 얘기야.
응, 오셨다. 아, 계속 끌고 오셨네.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힘드셔, 힘드셔.
와, 계단이,
힘드셨죠?
저기.
계단이 엄청 가파르네요.
네.
아, 계단 엄청 높죠.
아, 제 모습이요? 좀 순박하고,
어, 그렇게 보여.
그래, 순박해 보여.
그 좀 진실되다라는 말은 좀 많이 듣고 하는데 순박하다는 거는 제 생각입니다.
약간 충청도 청년 농부 느낌도 있고.
제 충청도 사람으로서 충청도 느낌 나는데.
그냥 이제 제가 좀 시골에서 좀 자랐고, 이제 뭐 학교는 이제 도시에 나와서 다녔지만 시골에서 자랐고, 이제 도시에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만나다 보면 저는 그래도 많이 좀 때묻지 않고 <laughs> 좀 순박하지 않나, 예, 상대적으로 봤을 때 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고향은 당진이고 중고등학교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네. 중학교까지는 당진에서 나왔고요.
네,
고등학교는 그래도 좀 이제 도시로 간다고 충남 천안에, 저도 충청도긴 한데 아, 저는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좀 말이 느리다는 얘기는 좀 듣는데 네.
그럼 지금 부모님은 계속 당진에 계세요?
네, 당진에서 네, 농사 짓고
음.
농사 짓고 계시고.
야,
농사 짓고 계시고.
전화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딸내미인데 괜찮습니다.
아, 따님이. 어.
저기 몇 살 몇 살이에요? 그럼?
첫째가 딸이고 둘째 아들인데요. 첫째가 열세 살, 아들이 열한 살.
음.
네, 처음에 한 일 년 좀 넘게는 그런 생각 없다가 한 아이들 크고 나서 한 십 년 정도만 이렇게 살면 그때에서 애들 이제 나가면 그때나 생각해볼까 했는데 작은 애 막내가
음. 음. 네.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뭐 아빠는 뭐 새엄마 만날 생각도 없지 뭐 이러는 거예요.
아, 아이가.
뭐 할머니가 그렇게 시키더냐 했더니 그건 아니라고.
음.
그러면 너네 생각이냐 했더니 둘 다 아빠가 뭐 새로운 사람 만나서 뭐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해서 네.
음.
애기들 되게 쿨하다, 그지?
그러게.
그리고 그만큼 아빠가 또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아빠도 아빠 인생 살아요.
아빠의 와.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아이들이 참 대견하네요.
일단 좀 제가 자녀가 둘이 있다 보니까 좀 상대방이 자녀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건 좀 양심이 없고 어, 어쨌든 하나 정도
음. 음. 음.
그냥 만약에 억지로 해서 만난다라고 하면 그냥 부양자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 그 아이의 아빠가 되기에는 좀 자신이 없더라고요.
음.
네, 뭐 재력도 뭐 상관없고 나이는 저보다 많지는 않았으면 좋겠고 <laughs> 네.
음.
뭐 그리고 외모는 뭐 당연히 예쁘면 좋죠. 예쁘시면.